안녕하세요. 토토자동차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떤 영상을 갖고 준비했냐면, 그 뒤쪽에 카니발 차량이 한 대 주차가 됐고요. 어, 이 차는 제가 아는 어, 후배분이 어, 이쪽으로 좀 인도를 했어요. 어, 어떤 이유로 인도를 했냐. 이 차량이 고속주행할 때 차가 당기고 안 나간다 잘. 또 하나는 힘이 좀 부족한 것 같다. 요렇게 해서 지금 차가 입차를 됐어요. 제가 늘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뭐냐면 진단입니다. 이게 초진을 잘 해야 이 차적인 문제를 발생하지 않게 하고 첫 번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가장 먼저 보는 게 엔진 먼저 봐야 됩니다. 자동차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메카트로닉스입니다. 기계와 일렉트로닉, 예. 전기가 같이 전자가 같이 한 몸이 돼서 하나의 융합이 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전자, 전기보다는 뭐다? 기계를 먼저 보셔야 돼요. 기계를 보지 않으면 나후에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모든 걸 다 수리했는데 구조나 어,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이 안 된다면 다시 원위치 할까요? 안 되죠. 시간하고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해야 될 게 기계적인 문제, 즉 엔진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엔진을 어떻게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할 수 있느냐. 자, 이쪽에 지금 제가 엔진을 이쪽으로 좀 찍어 놨어요. 볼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쪽 부위에, 자, 자, 이쪽 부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화면은 제가 화면을 돌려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제가 좀 축소를 시켜서 그 엔진의 상태를 지금 우리, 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하고 시청자분하고 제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금방 말씀드렸듯이 이게 자동차, 어, 진단의, 어, 기본입니다. 자, 이걸 왜 봤냐 보시면 뭐 엔진의 cranking 회전을 보고 엔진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손, 이 밑에 보이는 이 산 하나하나가 실린더의 개별 압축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개별 압축이 어떤 게 좋은지 나쁜지를 먼저 판단하는 게 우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쪽이 일 번이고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되는 거죠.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내려가는데 지금 자세히 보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오 번 실린더, 육 번 실린더가 조금 낮은 거예요. 예. 압축 편차가 좀 생길 수 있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엔진이 힘이 없고 부조하지는 않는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아, 요 상태가 엔진이 공회전 상태에서 엔진의 피스톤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좀 전에 본 것처럼 엔진이 부조는 지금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 뒤쪽으로 가면 다음 화면을 한번 볼게요. 자, 이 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화면을 보니까 이렇게 쭉 이어지다가 이쪽 부분에서 지금 하나가 뚝 하고 엔진이 부조를 했습니다. 그러면 진짜, 진짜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가 궁금하잖아요. 근데 지금 딱 보면 이게 지금 엔진 코일이거든요. 빨간 게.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인데 이 일 번이 지금 뚝 떨어졌어요. 순간에. 근데 손님이 이렇게 표현했어요. 차주가. 가속을 한다든가 쭉 가는 순간에 엔진이 부조하고 서 있을 때 에어컨 작동을 하고 전기 신호를 주거나 부하를 주면 뭔가 투둑툭툭 운전석에서 널 뛴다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지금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부분을 확대하기 전에 정상인 부분을 한번 확대해 볼까요? 자, 정상인 부분을 먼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정상인 부분을 좀 확대를 해보니까 좀 끌어다 놓을게요. 네, 정상인 부분을 확대하다 보니까 점화 구간이 살아 있어요. 이 구간을 우리가 듀얼 구간, 점화 구간이라고 그러거든요. 이제 스파크가 튀었을 때 전기를 주는 구간이에요. 연소시키기 위해서. 이제 요 구간이 정상인 구간이고요. 그러면 좀 전으로 돌아가 볼게요. 부조했을 경우, 자, 이 구간이죠. 이 구간을 제가 한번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구간을 좀 확대를 해볼게요. 자, 이 구간을 확대를 해보니까 점화 구간이 없어요. 듀얼 구간이 없어졌어요. 이게 이 구간이 부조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아까처럼 이렇게 듀얼 구간, 점화 구간이 있어야 되는데 실화 구간만 있는 거예요. 실화. 그래서 어, 자동차 정비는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좀 수준이 좀 있어야 돼요. 어떻게 표현하자면 그 화면을 돌려서 좀 말씀드릴게요. 자, 화면을 지금 잠깐 보셨나요? 예, 이렇듯이 자동차는 손을 안 대고도 충분히 진단 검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우리 보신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이나 아니면 우리 구독자분들, 자동차가 부조하거나 현장에서 찐빠라고 하는 이 부분, 헌팅이라고 하는 부분, 또 가속이 안 된다거나 아니면 에어컨을 켜고 전기장치를 사용했을 때 뭔가 차가 불안전하게 맥이 뛴다, 이럴 때는 다 뜯어보지 않으셔도 이런 파형이나 어, 진화된 장비로 충분히 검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확진까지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시간과 비용이 조금 들어가겠죠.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 부분이 진짜 일 번 있죠. 일 번. 일 번 그 부분이 진짜 문제가 있는지 한번 팩트체크 한번 해볼까요? 예, 해보겠습니다. 지금 육 기통 엔진을 제가 위에 카바를 지금 제거한 상태입니다. 탈거를 해놨고요. 지금 이쪽에서 보시면 직접 보는 게 이, 사, 육 번이고요. 저 안쪽이 일, 삼, 오 번입니다. 자, 그럼 진짜 일 번이 정말 부조를 했었죠. 진짜 부조를 했는지 정말 코일이 문제가 있는지 한번 이대로 제가 코일을 한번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자, 코일을 빼볼게요. 일 번입니다. 자, 일 번 코일을 그대로 뺐습니다. 자, 요거를 좀 밝은 불빛으로 좀 가져가 볼까요? 카메라에 표현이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이 부분? 하얗게, 예, 여기 하얀, 하얗게 지금 뭔가 실화의 흔적이 보이시죠? 예, 하얀 부분이 실화의 흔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진단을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자, 여기서 그러면, 잠깐만요. 지금 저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실린더가 두 개의 실린더가, 어, 헤드가 두 개가 있는데 지금 이쪽은 지금 보시면 오일이 많이 젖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엔진 카바 가스켓, 예, rocker arm 커버 가스켓을 교환할 거고요. 나머지 지적은 제가 코일 작업, 흡기 작업만 할 거예요. 어, 차주분이 큰 부담감, 그러니까 지출의 부담감이 있으셔서 어느 정도 손에서 지금 문제되는 것만 해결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저는 문제되는 것만 수리를 해드릴 겁니다. 물론 자동차가 출력이 안 나와서 출력이 안 나오는 부분은 제가 또 추가로 정비를 할 거예요. 뭐 연료 펌프라든가 연료 필터라든가 아니면 접지라든가. 지금 또 하나는 어, 이 발전기 상태가 좀 안 좋아요. 발전기 상태. 그래서 발전기 상태도 또 한번 볼까요? 자꾸 얘기가 길어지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고 해서 제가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이게 저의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자동차의 정비, 기술자들의 수준을 파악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여러분들의 차는 소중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차를 정확한 정비사한테 차를 맡기셔서 수리를 받는 게 저는 원해요. 왜? 필요하지 않은 부품들을 교환할 이유가 없어요. 물론 예방 차원에서 나는 교환하겠다 라고 하시면 교환하셔도 되지만 지금 문제가 되는 부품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교환하는 건 저는 반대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진짜 발전을 잘 하는지, alternator, alternator 일을 잘 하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영상을 또 하나 찍어놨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보이시는, 어, 전류값하고 전압값을 제가 표출을 해놨어요. 아, 자동차는 금방 말씀드렸지만 전압 하나만 봐서는 안 되고요. 전류를 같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부하를 주고, 여기서 모든 부하라는 거는 라이트 하이까지 켜고 안개등, 자동차에 붙어있는 등은 모두 모조리 브레이크 등까지 켜야 됩니다. 그랬을 때 보통 토탈 전압, 토탈 승용차 기준으로 삼 점 영 기준으로 백삼십에서 어, 백십 암페어가 기준값입니다. 그랬을 때 그 안에 수치에 올라야 자동차의 충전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자동차 성능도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랬을 때, 어, 위에서 청색으로 나오는 거는 배터리 전압이고요. 밑에는 발전기 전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초록색, 이 초록색이 움직이는, 지금 이 부분이 지금 움직이고 있죠. 이 움직이는 이 구간이 최대 이 자동차의 충전 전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충전 전류가 정상인 차는 백삼십 나와야 되죠. 그런데 이 차는 지금 어때요? 한번 밑에 볼까요? 화면을. 몇 나오나요? 예, 육십육 안 나오고 있어요. 육십오 암페어 정도. 근데 배터리는 어때요? 십사 볼트 정상이에요. 자, 이렇듯이 배터리에서 나오는 전압으로는 충분히 자동차의 모든 전기를 합당하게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못한다는 거죠. 그럼 이 차는 정말 몇 암페어 발전기의 전류를 갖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발전기를 주문해서 지금 왔습니다. 알터네이터. 자, 한번 읽어볼까요? 티지 이 점 칠 같이 씁니다. 보시면 voltage는 십이 볼트고 전류값은 백삼십이죠. 예, 이렇게 백삼십 암페어 정도가 기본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 차는 오십 퍼센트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차 성능이 당연히 안 좋겠죠. 예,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이제 현장 기술로 이어가겠습니다. 현장 정비를 이어가겠습니다. 자, 저는 엔진룸을 다시 왔는데 이 엔진룸에 먼저 해야 될 것은 지금 아직 탈거되지 않은 알터네이터, 어, 발전기 지금 탈거할 거고요. 잠바카바, 로커암 카바 교환할 거고요. 흡기 클리닝 할 거고, 지금 여기 인젝터가 지금 한 번도 수리나 클리닝이 지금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지금 계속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로커암 카바를 탈거해 보니 여러분 보기에 어때요? 색깔이 아주 그냥 겨울철에 그냥 고구마가 익은 색깔 겉에 누리끼리 하죠. 자, 이런 얘기는 뭐예요 지금? 엔진오일 관리가 전혀 안 된 거예요. 이렇게 타시면 안 돼요. 지발들. 엔진오일 교환 안 하실 거예요 이렇게? 문제 생긴다고요. 열 생긴다고, 열. 특히 이렇게 더운 여름에 엔진오일 윤활작용 한다고 그랬어요? 맞아요. 냉각작용 한다고 그랬어요? 맞아요. 윤활작용, 냉각작용이 가장 우선이잖아요. 청정, 방청, 방음, 그건 나중 일이에요. 지금 이게 뭐예요, 이거. 이러면 안 돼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절대 그러지 않기. 자, 로커암 카바 가스켓 교환하겠습니다.
아, 지금 <laughs> 옆에 차주분이 계속 붙어 있어가지고 지금 촬영을 지금 하다가 못했어요. 어, 지금 이제 마무리할 건데, 어, 지금 거의 시간이 뭐 한 여섯 시간 흐른 것 같아요. 요즘 차주분들이 요새는 다 고객, 어, 대기실이 다 있잖아요. 근데 저희처럼 소규모로 하시는 분들은 이 카센터가 작다 보니까 이 고객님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예요. 옆에 붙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보다가 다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게 사고가 나면 그때는 입장이 서로 곤란해져요. 예, 그래서 지금 안에 들어가라고 좀 하셔서 말씀드리고 지금 못다한 좀 촬영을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금 마무리하려고. 지금 보면 엔진 부조도 지금 다 사라지고요. 지금 소리도 없어졌어요. 이제 마지막 여름철에 가장 중요한, 여름이나 겨울이나 가장 중요한 게 자동차 냉각이에요. 냉각. 그래서 지금 이제 빼가지고, 어, 냉각 라인 플러싱하고, 그 다음에 냉각수하고 구동액. 지금 날씨가 좀 덥잖아요. 한 달 후에는 금방 날씨가 쌀쌀해지고 추워져요. 이게 사계절이 금방금방 가요. 이게 두 계절이 왔다 갔다 해요. 여름하고 겨울. 그리고 제가 아까 그 이 차 부조했던 거, 어, 그리고, 어, 해결을 했고, 또 저 뒤쪽에 연료 펌프 교환을 했고, 또 엔진, 엔진룸에 문제되는 거, 일단은 예방 조치하고, 그 다음에 차주분이 해달라는 것만 해줬어요, 오늘은. 그래서 이 차 정비. 왜냐면 지금 수리가 잘 됐으면 차주분이 타다가 아마 이 차 정비도 하러 오실 거예요. 그죠? 근데 화면 돌려서 지금 발전기, 좀 전에는 칠십육 암페어 흘렀잖아요. 근데 지금 십삼 볼트에 몇 암페어가 흐르는지 한번 볼게요. 화면 돌려볼게요. 자, 이 차량 맞죠? 자, 화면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저 이게 리플 파형입니다. 그래서 그 차주분한테 내가 안에 들어가서 모든 전기 장치를 다 온시키라고 그래서 오프, 온시킨 상태에서 이제 전류를 보는 거죠. 청색은 voltage, 전압이고요. 초록색은 전류값이에요. 그럼 옆에, 아, 확인을 해볼게요. 정확하게. 좀 전에는 십사 볼트가 흘렀죠. 근데 십삼 점 구육 볼트 되죠. 평균 알터네이터 전류, 충전 전류가 백십이 점 사래요. 아까보다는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 거죠. 그럼 차 출력이 좋아질 거예요, 아마. 그렇죠. 아무래도 가벼울 거고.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오늘은 여러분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동차는 메카트로닉, 메카트로닉스예요. 기계, 전기전자. 예, 통합적으로 해서 이렇게 솔루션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전압 전류가 같이 평균 전압 전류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오늘은 제가 화면이, 화면을 돌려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그 카니발 차량 부조하고 가속 안 되고 고속도로 달릴 때 자꾸 땡기고 부조하고 에어컨 켰을 때 무슨 신호를 줬을 때 탁탁탁탁 튀고 울컥거리고 이런 현상 때문에 지금 이곳에서 지금 이제 작업을 마쳤는데, 어, 여러분들도 차가 어떤 증상이 있을 때는 꼭 한 가지 문제가 아니고 두 가지, 세 가지가 문제가 같이 결합될 수 있다는 거를 간과하셔야 돼요. 정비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한 가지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크게 소비자하고 차주분하고 트러블 날 수 있어요, 현장에서. 아, 왜 그거 했는데 안 되냐? 아, 왜 저거 했는데 안 되냐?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초기 진단 잘 하셔야 돼요. 첫째 뭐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엔진 기계적인 문제가 있냐? 미션 문제가 있냐? 두 번째, 그게 문제가 없으면 엔진에 오일 이슈냐, 물 이슈냐. 자, 세 번째, 이건 기계적인 문제예요. 그 다음에 전기전자 쪽, 뭐 코일이나 플러그나 아니면 배선, 아니면 통신이 문제가 있냐. 이렇게 해서 삼 차 정비를 해보셔야 돼요. 그걸 하시려면 어떻게 해요? 좀 장비가 좀 필요하죠. 스캐너 장비도 있고 스코프 장비도 있어야 돼요. 어떤 장비든 상관없습니다. 내가 잘 쓸 수 있고 내가 이걸 써서, 어, 잘 고칠 수 있는 그런 장비면 돼요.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 날씨가 좀 덥더라도 항상 긍정적인 생각 가지시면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죠? <laughs> 제가 지금 날씨가 더워서 말이 자꾸 꼬이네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지금 늦은 시간인데 지금 밖에 카니발을 꺼내놓고, 아, 좀 전에 제가 마지막 작업, 냉각수 순환교환 작업 지금 하고 있어요. 이제 플러싱을 하고 있고요. 지금 요 차가 지금 좀 심각하게 지금 냉각수 한번 상태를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 지금 엔진 내부에서 지금 나오는 냉각수 상태고요. 자, 지금 이렇게 순환 방식으로 해서 계속 지금 플러싱을 하고 있어요. 지금 바깥쪽에, 어, 안쪽으로 들어가는 깨끗한 수돗물을 지금 밀어넣고 또 밖으로는 좀 빼고 있고, 네, 이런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자, 자동차는 아시겠지만, 어, 내연기관차예요. 내연기관차들은 항상 열과의 항상 전쟁이에요. 열과 전쟁. 그러니까 얼마나 냉각을 잘 시키냐에 따라서 내 컨디션이 백 퍼센트 나오냐 안 나오느냐, 그리고 기계적인 손실도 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냉각이 안 되면 이 안쪽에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엔진 오일이 기체화 돼서 액체 상태로 지금 고여 있는 거거든요. 저게 이제 열화로 인해서 발생하는 거예요. 물론 교환 시기가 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열이 많이 발생하면 엔진의 각 부분에 있는 부품이나 부속들은 경화되고 경화된 게 또 딱딱해져서 깨지고, 그리고 또 성능도 안 나올 수 있죠. 안 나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냉각수의 중요성. 한여름에 여러분들도 더우면 선풍기 한 대, 두 대 갖고 안 되잖아요. 에어컨까지 켜야 되잖아요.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냉각수 관리, 그리고 어디 휴가 가기 전에 꼭 낮에다, 낮에다 점검 필수입니다. 요 낮에다 보시면 요것도 낮에다가 지금 귀가 깨졌어요. 깨진 상태에서 제가 지금 고객님이 옆에 있는데 다 지금 브리핑을 했어요. 타샵에서 이제 이런 거를 좀 안 본다고 그래서 지금 요런 거 지금 처음 보시는 거예요. 지금 이분도 여기 와서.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잘.